네, 무대에서 안무 실수를 해도 티가 안 나게 가장 잘 대처하는 멤버. 동현 씨. 동현 씨 좀 자주 틀리는 편인가요? 혹시? 어떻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생방이나 이제 무대 녹화할 때는 이제 틀려본 적이 없는데 리허설 할 때 몇 번씩 틀린 적이 있었는데.
네. 네. 아. 약간은 조금 덜 긴장할 때죠?
그쵸?
네.
네네.
<laughs> 네.
이제 1년 차 됐다 이거죠.
아니.
네.
약간 그 데뷔 처음 했을 때도 틀린 적이 몇 번 있었는데
네.
네.
그때도 멤버들이 잘 도와줘서 그때도 멤버들 덕분에 이제 틀린 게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음.
네.
음.
이게 근데 동현이가 실수보다는 이제
네.
네.
리허설할 때 한번 신발이 벗겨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게 좀 많구나.
네, 근데 그 신발을 원래 신발이 벗겨지면 되게 당황하는데
네. 아, 그쵸.
네.
바로 신발을 옆으로 치우고 계속 안무를 하더라고요.
아, 네.
맨발로.
네, 그래서 그때 아, 얘는 되게 프로 의식이 있는
아.
아, 그럼
친구구나.
음.
궁금해지는데 이 신발이 벗겨졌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다 기억합니다.
네. 네.
그때가 딱 데뷔를 했을 때인데, 신발 딱 벗겨졌을 때 당황을 많이 했는데, 일단 노래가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춤부터 먼저 계속 추자 하고서 신발을 뒤로 멀리 차고, 그 다음에 춤을 계속 췄어요.
네네. 네네. 그쵸. 춤은 춰야 되겠고. 네. 네네. 네. 네네.
네. <laughs> 당황하지 않고, 네, 속으로는 당황했지만, 당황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네, 신발을 멀리 보내고, 춤을 계속 이어서 췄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네. 네. 제 생각에 동현 씨보다 다른 멤버들이 더 놀랐을 것 같아요. 신발이야.
네.
아, 신발.
<laughs> 멤버들이 좀 많이 놀랬더라고요.
네네. 네.
네.
세트인 줄 알았어요, 저는.
네.
<laughs>
어.
센스가 있네요, 이게.
네. 또 춤을 잘 추는 멤버인가요?
순발력이 또 꽤 있는. 네네.
네.
네.
어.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아니.
합니다, 동현 씨. 네네.
다.